안녕하세요. 인터넷 게시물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입니다. 여러분들 건강이 좋지 않을 경우 병원을 찾게 되는데 집과 가깝다는 이유만으로 병원을 방문하고 계신가요? 예전에는 집과 가까운 병원을 찾게 되었으나 인터넷의 발달과 함께 병원을 찾는 분들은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리뷰입니다. 하지만 일부 허위 사실이나 경쟁병원의 악의적인 비방 글이 올라오면 진료와 무관하게 병원 평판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접수 지연을 과장하거나 진료비를 부풀렸다는 악성 리뷰 하나가 온라인에서 빠르게 퍼지면서 환자 유입에 직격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글들이 장기간 노출될 경우 매출 감소와 신뢰도 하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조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단순히 삭제 요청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리뷰 확산 경로를 추적하고 동일 유사 리뷰가 재발하지 않도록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네이버, 카카오 지도, 각종 커뮤니티 등에서 발생하는 허위 리뷰를 법적 근거에 따라 신속하게 제거하고 이후에도 꾸준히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재발을 방지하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병원은 억울한 피해에서 벗어나 환자들에게 올바른 이미지를 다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병원의 명성과 환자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빠른 대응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는 다양한 의료기관과 협력해 악성 리뷰, 삭제와 평판 회복을 진행해 왔으며 실제로 몇 시간 만에 문제를 해결하고 긍정적인 환자 후기를 되찾은 사례들도 많습니다. 병원의 소중한 가치를 지키고 싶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안전하고 합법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